뚜뚜뚜뚜뚜뚜라. 뭐야 이거? 어? 아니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 오, 뭐야 이거? 오, 잠깐만, 이거 뭐야? 대박인데? 이야. 자, 얘들아, 좋아요 구독 누르면 너희들도 이렇게 된다. 좋아요 구독 누르면은 이렇게 나와요. 자, 우리 봉자남 얼마치 이득이 나올까?
남스핏 vs 여스핏 형의 선택은?
남스핏 vs 여스핏? 글쎄, 나는 남스핏을 할 것 같아. 남스핏. 남스핏. 둘 다 뭐 거의 뭐 재밌어 보이긴 하는데, 둘 중에 하나만 고르라면 역시 남스핏? 이게 왜 그러냐면 여스핏은 공중에서 쏘잖아. 그게 좀 짜증나지 않냐? 남스핏은 편하게 지상에서 때리는데.
선샤인 콜론콜론님 50개 선물 고마워 푸잉.
어우, 야, 근데 오늘 50개로 물어보네? 아주 개이득인데?
좋은 답변.
좋은 답변. 야, 역시 소통 중에 최고 소통은 풍소통이지. <laughs> 너 고맙다. 야, 씨, 말 한마디에 5,000원 금값이야. 잘 챙겨줘야지. 또 멋진 후원 감사합니다. 오, 야. 자, 오늘 일단 뭐 소박하게 3개짜리 하나 나왔죠? 괜찮네. 쟤 뭐야, 미래에서 고바퀴 6개 상자 안 뜬다고? 뭔 소리야? 자, 꿀벌이 어서와라. 이거 왠지 이득 볼 수 있을까? 안 뜨네. 아하. 혹시 이번 달 봉자템 빵하고 우유냐고요? 아니, 여기 있는 이 보물상자 2개야, 얘들아. 근데 거의 본 적이 없지. 아직 본 적이 없어.
본 적이 없어. 자, 게이지는 일단 100 차고 있죠? 야, 3개짜리만 나온다. 그래, 다행이네. 뜨긴 뜨네. 어휴, 다행이야. 그래도 뜨긴 떠. 뭐야, 70개? 그러네? 이거 다 이거 뭐야, 에메랄드 먼저 다 써야겠네? 6, 3, 18. 오케이. 이거 다 에메랄드만 먼저 다 까야겠구만. 자, 6개도 하나 나왔어. 좋아. 할 수 있어. 그래, 까짓 할 수 있어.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어요. 어허. 자, 근데 사실 이달의 봉자는 근데 엄밀히 말하면은 약간 좀 매력이 떨어지는 봉자기는 하지, 얘들아. 그치? 약간 매력이 좀 떨어지는 봉자긴 해요. 자, 현재 남은 봉자는, 뭐야. 내 키만큼 남았네요. 내 키만큼 남았다, 인정? 아닌데? 내 키 이거 바꿔야 되는데, 내 키 176인데. 자, 이제 더 깠으니까, 이제는 딱 우리 여기 방송 보는 에어 방송 평균 시청자 키만큼 남았네. <laughs> 자, 158개 남았습니다, 이제. 우리 친구들 평균 키 158 아니었어? 아, 내가 먹는, 햄버거 개수? 뭐야, 저 180에 왔고 박보검인데요, 진짜? 뭐야, 저 170에 왔고 이승기인데요? 야, 갑자기 연예인들이 많이 나오는데? 뭐야, 이거? 어? 아니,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 뭐야, 이거? 잠깐만, 이거 뭐야, 대박인데? 이야. 야, 이런 거는 유튜브에 이거 박제해야겠는데요?
아니, 야, 내가 진짜 웬만하면 이런 말 안 하려고 했는데 순심아 이거 유튜브 영상 올려야 될 것 같다. 자, 얘들아, 좋아요, 구독 누르면 너희들도 이렇게 된다. 좋아요, 구독 누르면은 이렇게 나와요.
또아랑님 59개 선물 고마워 핑.
아이고, 우리 아랑이가 또 오국에 고맙다. 와, 오, 멋있게 나오네.
에어 봉고콜라 20개 선물 고마워요.
자, 봉고기도 또 20개 고마워. 이건 진짜 대박인데?
팩트 아직 적자다.
자, 아직 적자다. 그런가? 이걸? 자, 채널은 그랑플로리스 10입니다. 야, 저렇게 두 개 나오니까 좋은데? 뭐야. 자, 낙동강의 와키는 어서와요. 저 167에 와꾸 박희순인데, 꽃미남이 부분이냐, 박희순? 자, 지금 총 얼마치 나왔나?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자, 계산을. 다들 계산 좋아하시죠? 자, 계산을 해보자. 자, 과연 총 얼마치가 나왔을까? 먼저 1600만원짜리 두 개, 3200이죠. 많이 적자인가? 더하기 1% 12, 350 더하기 200. 어이구, 이언니!
이연 님 30개 선물 아니 스트라이크.
화끈하게 오늘 팬가입 오지네요. 오지십니다. 푸아! 스트라이크. 자, 아이고, 오늘 화끈한 팬가입 자기소개 한번 부탁합니다, 이언니. 이야, 씨. 자, 계산 중에 이렇게 또 통큰 시청자 한 분께서 300개 후원 또 고맙습니다. 자, 받을게요. 자, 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고요. 자, 이거 계산했죠? 50만원. 그리고 동갑이요. 아유, 친구분이시네. 아까 혹시 오셨던 그 지유 아버지 맞아요? 12만원. 다른 분이죠? 야, 이거 진짜 적자인데, 근데? 뭐야?
자, 레전드가 나왔지만, 자, 이거밖에 안 되네? 아, 자주 오십시오. 예, 아, 쏘쏘님, 네, 오십시오. 아, 좋죠. 야, 근데 이거, 우리 부회장님도 어서 오십시오, 충성. 너무 적자다. 야, 이거, 씨. 자, 어쨌든 그래도 봉자를 까면은 이렇게 좋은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아, 이게 원래 처음 매니저를 하다 보면은 이렇게 또 얼릴 수도 있어. 이렇게 저기 잘못 누르면 이렇게 얼리게 되는 거예요. 알았죠? 딱 보니까 이게 처음 매니저 하시는 분들이 가끔 이게 얼리시더라고, 모바일로. 자, 이렇게 봉자는 적자라는 거.